팬데믹 이후에 새로운 도전에 직면한 기업들에 대해 살펴볼까요? 팬데믹이 약해지면서 세계의 많은 기업들은 팬데믹 이후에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데 고급 노동력의 부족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으며 이것은 연쇄적인 퇴직 현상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이러한 기업 환경의 변화는 채용 환경의 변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의 많은 기업들은 이러한 변화에 기민하게 반응하며 이직 후보자들의 변화된 노동 마인드에 적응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팬데믹 시대의 장기간 직장 폐쇄와 정리해고로 인해 근로자들은 자신들의 커리어에 대하여 우선순위, 가치 및 요구사항을 숙고하고 피드백하며 팬데믹 기간 동안 외롭게 고립되어 자신들과 가족들의 건강에 대한 바이러스의 위협으로 위협을 받은 이직 후보자들이 팬데믹 시대 이전의 경쟁적인 근무 환경을 기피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직 후보자들은 삶의 질을 우선시하고 있으며 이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기업을 적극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팬데믹 이후 시대의 효과적인 채용은 이직 후보자의 다양하고 종종 복잡한 요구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팬데믹 이후의 채용 담당자는 회사가 직원의 요구와 업무의 미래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음을 잠재적인 직원에게 보여주기 위해 기존의 관행을 수정해야 합니다. 결국 팬데믹 이후의 노동 추세와 끊임없이 변화하는 노동력의 기대를 소홀히 하는 기업에 충성하고자 하는 잠재적인 이직 후보자는 없습니다. 근무 복지 향상과 다양한 이벤트성 인센티브를 고려하는 등의 현실적인 정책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팬데믹 이후의 기업들과 이직 근로자의 수요, 공급의 관계에 새로운 도전이 주어져 있습니다.